더 없을 동탄에 더 없이 좋은 집.
저희는 지금 84A타입 유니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
84타입은 국민평형이라는 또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죠.
그만큼 정말 많은 분들의 선호도가 높다는 뜻인데요. 동탄 A106블록 어울림 파밀리에 A107블록 숨마데시앙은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라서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분양 금액으로 공급될 예정이며 발코니 확장비도 저렴하고 다양한 무상 제공 품목까지 제공된다고 하니까요. 정말 실속 있고 합리적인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84A타입은 A106블록 어울림 파밀리에 단지에만 총 108세대가 조성됩니다. 환기와 채광이 뛰어난 포베이 맞통풍 판상형 구조로 설계돼 있으며 내부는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 그리고 알파룸, 드레스룸, 팬트리까지 다양한 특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84타입의 인테리어 컨셉은 어떻게 돼요?
Natural wood texture에 아이보리 톤을 베이스로 디자인된 소프트 모던하우스라고 해요.
화사하고 우아한 느낌일 것 같은데 기대가 되네요.
그러면 우리 안으로 들어가서 자세히 한번 볼까요?
아, 아니 현관이 어떻게 이렇게 화사할 수 있죠?
풍수지리에 따르면 모든 복이 현관으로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이 정도 현관이면 뭐 복이 그냥 굴러 들어오겠죠?
근데 이쯤 어딘가에 그 신발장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바로 신발장은 짜잔! 여기가 다 신발장입니다. 그냥 인테리어의 한 부분처럼 너무 예쁘죠?
안쪽은 굉장히 넓어요. 그 4인 가족이 계절별로 신는 신발들 여기 싹 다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타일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은 신발도 많이 갖고 계시는데요. 이게 공간이 넉넉하니까 여러 가지 빈도나 크기에 따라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현관 창고겠죠?
맞습니다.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자, 이렇게 현관 창고도 넉넉한 공간에 또 시스템 선반까지 되어 있는데요. 발코니 확장 시에 무상으로 제공되는 공간입니다. 캠핑 용품이나 골프 용품 충분히 보관 가능하겠죠?
여기 제가 이렇게 딱 들어가면 이렇게 쏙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도 공간이 넉넉해요. 남아, 남아. <laughs> 다음 공간 가야 되니까 빨리 나오세요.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는 외출 시에 조명과 난방을 일괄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스위치도 있습니다.
야, 여기 엘리베이터 호출 기능도 있네요.
정말 그 정도는 기본이죠. 자, 그럼 이제 바로 뒤에 있는 욕실부터 살펴볼까요? 짠, 이곳이 바로 공용 욕실입니다.
보통 욕실에는 욕실용품들 좀 넉넉하게 구비해 두시기도 하고요. 수건도 보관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세면대 하부장, 또 거울장, 뒤쪽에 붙박이장까지 마련해뒀습니다.
야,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은 아파트는 보지 못했었거든요. 공간 활용이 정말 예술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 세면대, 변기, 샤워부스 단차 좀 보세요.
그런 걸 우리가 디테일의 차이다, 이렇게 부를 수가 있죠. 또 취향에 따라서는요, 호텔식 건식 세면대까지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러면 좀 추가 옵션을 해야 되지 않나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발코니를 확장하시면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거기다가 또 바닥 난방 디테일까지 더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살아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칭찬하나 아마 느끼실 거예요.
저도 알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이제 다음 공간으로 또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여기 문이 하나 또 있네요.
그럼 한번 열어볼래요?
네.
짠! <laughs>
야, 여기 또 수납장이 있네요. 이거는 그 maximalist들도 다 못 채울 것 같이 넉넉한 수납 공간 같습니다.
근데 정말 또 더 놀라운 건 이 공간이 발코니를 확장하시면 무상으로 제공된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복도장과 의류관리기장 두 가지 가운데 한 가지를 선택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방을 구경하러 가보시죠. 네, 이렇게 현관 맞은편에는 두 개의 방이 있는데요. 이 두 방 모두 다 큰 창이 나 있어서 채광이나 환기도 좋고요. 전혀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아이들의 방이나 서재, 홈 오피스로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발코니를 확장하게 되면 저희가 있는 이 침실 3은 붙박이장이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침실 2에도 붙박이장을 두고 싶다면 추가 옵션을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방을 모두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거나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장을 구하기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옵션을 충분히 활용해 보시면 좋겠죠? 그럼 이제 다음 공간 한번 가볼게요.
네.
승호 씨, 집안이 항상 깔끔하게 유지되려면 필요한 공간이 어딘지 아세요?
로봇 청소기 말고 공간이요?
마법의 공간, 팬트리입니다. 짜잔, 열어보시겠어요?
이야.
<laughs>
아니, 지금까지 수납 공간은 충분한데 팬트리가 또 있어요?
근데 더 놀라운 건요, 발코니를 확장하면 이것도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야, 게다가 무상이라고요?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식자재들이나 크고 작은 물품들 보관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보관이 깔끔하게 되니까 찾을 때도 더 수월하겠죠.
문을 이렇게 싹 닫잖아요. 그러면 이제 현실과는 완벽하게, 아니다, 완벽 차단, 저기요.
완벽하게, 완벽하게 차단이 되면서 깔끔해지는, 한번 체험해 봤습니다.
네. 네.
이렇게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팬트리 살펴봤고요. 이제 조금 더 집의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좋습니다.
승호 씨 어떻게 마법의 공간 좀 괜찮으셨어요?
아, 그럼요. 아, 진짜 딱 제 스타일입니다.
<laughs> 자, 여기가 바로 주방입니다.
아, 근데 여기는 84타입 주방치고는 너무 넓은데요?
그렇죠. 이 주방 안쪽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요리할 때 사실 이 공간이 부족하면 정말 불편하거든요. 옵션으로 아일랜드 식탁을 설치하게 되시면 11자 구조가 돼서 동선도 편리해지고요. 또 상하부장 수납장까지 넉넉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주방 벽과 상판은요, 내구성이 좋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창호를 이렇게 싹 여시잖아요. 그러면은 환기도 잘 되고 여기서 보는 또 view가 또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3단 조절이 되는 조명.
또 후드와 바로 위에 있는 디퓨저와 환기 시스템이 연동된다고 해요.
공기의 질까지 자동으로 관리를 해준다고 하니까 정말 저의 드림 하우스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네, 거기다가 bespoke KitchenFit 냉장고와 전기 오븐, 하이브리드 쿡탑, 식기 세척기까지 추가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또 아일랜드에도 2구 쿡탑을 따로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방과 연결된 다용도실에 들어와 봤어요.
네, 여기 다용도실에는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병렬로 놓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용하기가 정말 편리합니다.
네, 여기에 또 별도의 환기창도 있고 시스템 선반도 있고 또 애벌 세탁을 할 수 있는 싱크볼까지 있으니까요. 서브 주방으로도 충분히 활용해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우리 거실로 한번 나가볼까요?
아, 벌써 거실이네요.
너무 아쉽죠. 이 거실은 온 가족이 함께 모이는 공간이어서 정말 중요한 공간인데요. 그래서 판상형의 장점을 극대화해봤습니다. 먼저 전면에는 와이드한 창호가 이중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따뜻한 햇살을 그대로 만끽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벽면은요, 대형 아트 월을 설치해서 고급스러움을 더해봤습니다.
심지어 거실의 가로폭도 넓은데 우물천장이 있어가지고요, 이 개방감 또한 시원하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가족들이 아무래도 오래 머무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 공간은 더 넓게, 또 이 느낌은 좀 아늑하게 설계를 해봤죠.
네, 그리고 바닥은 이 나무 무늬 강마루로 되어 있어서요, 내추럴 우드 컨셉을 잘 반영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늑한 공간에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TV 이렇게 보면은 뭐 시간 가는 줄 모를 것 같은데요?
아, 이거 TV 얘기 그만하시고요.
네.
요거 한번 보세요.
오, 이건 또 뭐예요? 뭐 조명 제어, 가스 밸브 차단? 최첨단 미래 아파트에 온 듯한 느낌인데요?
맞습니다. 전기차 충전부터 방문 차량 예약 조회까지 모두 다 제어할 수 있어요.
요즘 전기차 쓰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너무 편리한 기능일 것 같아요. 이렇게 거실까지 함께 봤고요. 대망의 안방으로 이동해 볼까요?
좋습니다.
대망의 안방을 공개합니다.
와, 정말 부부가 사용하기에 딱 알맞은 사이즈 같은데요.
<laughs>
와, 잠이 솔솔 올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추가 옵션을 선택하시면 한쪽 벽면에 슬라이딩장을 설치하실 수가 있는데요. 수납 공간 활용해 보시면 좋겠죠.
야, 진짜 수납 공간이 정말 넘쳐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발코니에는 수전이 설치가 돼 있고요. 또 발코니를 확장할 경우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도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파우더룸도 무상으로 제공된다는 점도 정말 놀랍죠?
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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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상이 너무 많은데 여기 또 포인트 하나 알려드리면요. 파우더룸의 이 화장 거울대가 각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이것도 정말 획기적인 것 같죠?
수민 씨, 그 부부 욕실도 좀 봐요.
네. 한번 봐볼까요? 자, 보시면 선반, 비데, 또 거울 상부 수납장까지 그것도 다 무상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욕조도 있어요. <laughs>
정말 우리 부부들의 이 프라이빗한 그런 힐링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그 뒤쪽으로 또 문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우리 여자들의 로망 드레스룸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와!
와,
원래는 여기까지가 드레스룸 공간이고 여기가 알파룸 공간인데요. 추가 옵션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알파룸까지 시스템 선반이 쫙 설치가 돼서 대형 드레스룸이 탄생합니다.
야, 이렇게 공간을 확장하면 진짜 어메이징 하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사실 제가 옷이 많지 않은 편인데 이거 채우려고 쇼핑하고 싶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이렇게 저희 드레스룸을 마지막으로 84A 타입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네, 이렇게 84A 타입을 모두 둘러봤는데요.
공간 하나하나의 완성도는 물론이고 사는 이들을 배려한 세심한 디테일까지 동탄에 다시 없을 좋은 집이라는 말이 실감이 나시죠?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84A 타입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요, 홈페이지 또는 견본주택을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동탄 A106블록 어울림 파밀리에 84A 타입 유니트에서 아나운서 이수민, 다음 편에 또 만나요.
양승호였습니다. 또 만나요.